위탁 생산만 하는 파운드리 회사랑 설계만 하는 fabless의 중간 가교 역할을 하는 디자인 하우스단에서는 가장 숫자가 기대되는 가온칩스 정도. 그 다음에 이 차량용 반도체 쪽에서는 뭐 압도적으로 원탑. 네, 안녕하세요. 김지훈의 훈훈한 주식입니다. 네, 오늘은 1월 11일 목요일입니다. 주식시장이 이제 새해 갑진년 해가 밝아서 많은 기대감을 갖고 있어서 2024년 구조적으로 성장할 주도주 발굴하는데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 그래서 꼭 2024년 구조적 성장주를 1월달, 2월달 안에 미리 열심히 팀원분들하고 같이 고민하고 계속 혼신의 힘을 다해서 영혼을 갈아 넣어서 구조적 성장주라고 생각되는 업종들에 대해서 포트폴리오 개념으로 집중 계속 그 리뷰를 계속 해드리고 거기에 관련된 핵심 기업들에 대해서 기업분석 훈련소에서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김지훈의 훈훈한 주식 채널은 계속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 김지훈의 훈훈한 주식 채널은 계속 말씀드립니다. 계속 경고 문구가 나가는데도 본인이 듣고 싶은 대로 듣고 본인이 해석하고 싶은 대로 해석하시는 분들이 여전히 있어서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그런 분들이 다른 분들까지 혼란을 일으키거나 혼동을 일으키거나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김지훈의 훈훈한 주식 채널은 오로지 투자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같이 기업을 분석하고 같이 공부하기 위함입니다. 계속 말씀드립니다. 투자 관련된 매매 전혀 매매라든지 어떤 종목에 대해서 리딩을 한다든지 전혀 그런 채널이 아니고요. 네, 그런 채널에서 종목을 추천받거나 이 매수 매도 관련돼서 뭐 타점을 잡고 싶거나 그러신 분들은 그 핸드폰 번호 있는 그 유사투자자문 방에 가시고요. 네, 오로지 투자 아이디어를 분석하고 공부하기 위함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네, 본인이 듣고 싶은 대로 듣고 해석하는 대로 해석하셔서 다른 뭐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이나 구독자분들한테 요만큼의 오해가 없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김지훈의 훈훈한 주식 채널은 저는 오로지 유튜브 채널과 제가 협력하고 있는 어서 얼라이언스 유료 강의를 통해서만 소통을 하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떤 저는 뭐 카톡방이라든지 그 리딩방이라든지 뭐 텔레그램, 인스타 이런 거 전혀 관련된 거 안 하니까 오로지 유튜브 채널과 그 어스얼라이언스를 통한 유료 강의를 통해서만 소통함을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24년도 드디어 1월 달에 별도로 제가 집 주변에서 영상도 찍었는데 1월 13일 토요일 날 송도에 있는 인천국제 업무지역 그 부근에서 이번 주 토요일 날 1월 13일 2시에 드디어 인천 주변에 계신 분들하고 오프라인 강연을 하게 돼서 너무나 기대되고 설레입니다. 그래서 그때도 24년도에 뭐가 주도주가 될지, 24년도 구조적 성장주랑 그 다음에 투자 관련돼서 궁금하셨던 거, 그리고 불편하셨던 부분들, 그리고 많은 직접 오프라인으로 만나 뵙고 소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기대가 되고, 그래서 많은 분들 꼭 인천에 사시지 않는 분들도 오셔서 같이 얼굴 보고 소통했으면 좋겠고요. 생각보다 기간이 짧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많은 분들이 신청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목요일 날 자정까지만 받기 때문에 많이 신청해서 얼굴 뵙고 만나 뵙고 싶습니다. 매년 1월 초에 열리는 세계 최대 가전 박람회였는데 이제는 어느 순간부터 자동차 관련된 업체가 들어오기 시작하고 정말 이제 가전에서 이제 정말 다양한, 이제는 아마 24년도부터는 아마 차량용 반도체 쪽과 AI 관련된 디바이스를 만드는 회사, 설계하는 회사, 그 중간 가교 역할을 하는 회사, IP 관련된 지식재산권을 관련된 회사가 다양하게 참여할 것으로 보이고요. 역시나 저는 24년도 CES에서 AI 관련된 on-device AI 관련된 회사들도 주목을 받겠지만 앞으로 굉장히 커질 거라고 보는 시장이 차량용 반도체 시장입니다. 그래서 차량용 반도체에 관련된 회사들, 차량용 반도체 칩을 설계하는 뭐 fabless 회사들, 그 다음에 그 관련된 소프트웨어, 차량용 관련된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회사들, 그런 회사들이 주목을 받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역시나 24년도 CES에 대한 기대감으로 on-device AI 관련주, 차량용 반도체주 관련된 회사들이 이미 주가가 선반영돼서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on-device AI는 여전히 큰 시장이고, 앞으로 이 메모리 반도체 시장 자체가 이제 주문형 메모리 반도체 시장이 커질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아마 주문형 메모리 반도체 관련돼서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 자동차 반도체 시장은 최소 3배 이상 커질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자동차용 반도체, 차량용 반도체 시장에 저는 주목을 하고 있고, 그와 관련된 대표적인 기업으로는 역시나 뭐 텔레칩스, 뭐 칩스앤미디어 이런 회사들이 24년도 팅크웨어, 텔레칩스, 칩스앤미디어, 팅크웨어 이런 회사들이 24년도 CES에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큰 수혜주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요. On-device AI 관련주 중에서는 가장 주도주처럼 움직였던 거는 제주반도체, 그다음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퀄리타스 반도체, 가온칩스, 이런 회사인데 역시나 그 중에서 숫자가 찍힐 것으로 계속 기대되는 거는 가온칩스입니다. 그래서 가온칩스 관련된 회사는 최근에 삼성과 300억 정도 수주를 받았죠. 그래서 역시나 실질적으로 숫자가 찍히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 회사가 좀 대장주처럼, 제주반도체는 숫자가 상당히 약하고요. 숫자를 체크해 봐야겠지만 제주반도체 쪽보다는 가온칩스가 훨씬 숫자가 더 좋을 것으로 보이고요. 매출 성장폭이나 이익 성장폭이나 가온칩스 다음으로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도 매출과 이익 사이즈는 적지만 올해 24년도에 흑자 전환하면서 매출과 이익단으로는 30에서 50% 가까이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on-device AI의 직접적인 수혜주라고 할 수 있는 퀄컴이라든지 그 다음에 엔비디아라든지 그런 회사에 투자하는 게 맞지만, 굳이 국내 관련주를 찾자고 한다면 가온칩스 같은 소위 말하는 위탁 생산만 하는 파운드리 회사랑 설계만 하는 fabless의 중간 가교 역할을 하는 디자인 하우스단에서는 가장 숫자가 기대되는 가온칩스 정도. 그 다음에 이 차량용 반도체 쪽에서는 압도적으로 텔레칩스라는 회사가 원탑으로 계속 관심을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차량용 반도체 관련된 회사는 텔레칩스라는 회사가 있고 칩스앤미디어라는 회사가 있고 그 다음에 팅크웨어, 이런 회사도 있고요. 차량용 반도체 관련돼서 이 소프트웨어 쪽은 역시나 현대오토에버, 현대오토에버 같은 회사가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가온칩스라든지 이런 디자인하우스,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도 차량용 반도체 같이 연관해서 합니다. 그래서 질문이 딱 차량용 반도체의 최대 수혜주라고 물어보셨으니까 저는 압도적인 원탑이라고 할 수 있는 텔레칩스가 숫자도 찍히고 히스토리도 있고 실제 수주를 받고 있고, 그래서 텔레칩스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텔레칩스라는 회사에 대해서 조금 처음 소개해드리니까 좀 자세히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텔레칩스는 최근에 보니까 주가는 1월 초 대비해서 워낙 12월 달에 2024 CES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돼서 주가 10% 정도 빠졌어요. 그러니까 1월 초에. 근데 최고점 대비로 보면은 15%, 10% 빠졌지만 최근에 계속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이미 CES에 대한 기대감은 반영이 된 거죠, 주가에. 근데 그럼 여기서 더 성장할 여력이 없냐? 그건 전혀 아닙니다. 텔레칩스의 숫자를 봤더니 숫자 굉장히 좋습니다. 23년에 이미 매출이 30% 넘게 성장할 것으로, 텔레칩스는 23년도에 이미 30% 넘는 매출 성장으로 마무리할 것으로 보이지만 역성장 없이 30% 넘는 매출 성장에도 불구하고 24년과 25년도에 모두 최소 22%에서 최대 30%까지 여전히 올해와 내년에도 모두 25% 가까운 매출 성장을 예상하고 있고요. 영업이익이 23년도에 100% 넘는 영업이익 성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24년과 25년에도 모두 평균적으로 대략 30%. 그래서 아마 차량용 반도체 단에서는 매출이나 이익에서 모두 가장 숫자가 안정적으로 찍히는 회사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굉장히 많은 모멘텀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텔레칩스 같은 경우는 시총 기준으로 대략 4,500억대니까 굉장히 시총의 그 룸이 많이 남아있는 거죠. 그러니까 기관 쪽에서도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한 8천억대 정도 돼야지 이제 기관에서 관심을 보이기 시작하는데, 텔레칩스는 이제 4,500억대니까 텔레칩스가 시총 기준으로는 아직도 상당히 저가에 있는 거죠. 심지어 텔레칩스가 지분을 갖고 있던 칩셋 미디어조차도 막 6천억이 넘는 시총이니까 굉장히 텔레칩스는 시총 규모가 작아서 성장 여력이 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숫자를 한번 봤더니 올해 대략 한 2,400억에서 2,500억 정도 매출을 예상하고 있고요. 25년도에는 한 3천억 정도까지 매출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이익은 올해 같은 경우는 한 260억에서 한 280억, 내년에는 한 350억 정도. 그래서 영업이익률은 한 10%에서 한 12% 정도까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매출과 이익이 한 25%에서 35% 안정적으로 성장하고, 마진도 그렇게 엄청 좋은 건 아니지만 대략 두 자릿수 한 10에서 한 12% 정도 적정 마진을 받고 있고, 그 모멘텀이 뭔가 봤더니 요거 기사를 한번 보실 텐데요. SDV는 많이 말씀드렸죠. Software Defined Vehicle입니다. 그거 약자인데, 텔레칩스 CES 2024에서 SDV 차세대 솔루션 총출동, CES 2024 미래 모빌리티 실현 가속할 5가지 제품 라인업 소개, 증권가가 주목하는 on-device AI 관련주, 메모리 시장의 3배 규모 시스템 반도체로 강국 도약하는, 이 원문을 꼭 찾아서 읽어보시고 본인만의 스타일로 기사 요약 정리해서 거기서 투자 아이디어를 뽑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텔레칩스 주가 폭등 랠리, 유럽 글로벌 업체 고객사 다변화, 콘티넨탈, 굉장히 글로벌 top 7 안에 들어가는 자동차 부품 회사죠. 텔레칩스와 고성능 컴퓨터 smart cockpit HPC 분야 협업. 이 smart cockpit은 굉장히 많이 쓰는 용어니까 smart cockpit 관련돼서 댓글로 어떤 용어를 정의하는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텔레칩스 돌핀5와 엔돌핀의 돌핀5와 엔돌핀의 향후 성장을 이끌 원동력 마련할 듯.
차량용 반도체 설계에서는 텔레칩스가 압도적인 1등 회사입니다. MP3에서 이젠 자동차로, 이 회사의 환승 전략. 요거 기사가 굉장히 내용이 잘 돼 있습니다. 이거 꼭 읽어보시고요. 그래서 현대차 그룹향으로 대략 65에서 70% 이상 매출이 나오는데, 현대차가 잘 팔리면 잘 팔릴수록 당연히 텔레칩스의 이 차량용 반도체는 잘 팔릴 수밖에 없죠. 그래서 현대차가 사상 최대 실적을 계속 갱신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거기에 수혜주로 볼 수밖에 없는 거고, 제네시스만 못 들어가요. 제네시스는 지금 IVI, 제네시스는 이 제네시스에 관련된 In-Vehicle Infotainment 이거 많이 들어보셨죠? 이거는 엔비디아 걸 받고요. 나머지 현대기아차는 다 텔레칩스의 차량용 반도체를 쓰고요. 현대기아차도 이 차량용 반도체 관련돼서 계속 국산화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텔레칩스의 포지션은 당연히 커질 수밖에 없다. 두 번째, 차량 아키텍처의 변화. Software defined vehicle 구현하면 할수록 기능별 통합하는 작업이 필요하고, 구역별 통합하는 작업, 기능별로도 통합해야 되고 구역별로도 통합해야 되는데, 기능별로 통합하는 방식, MCU, ECU 방식에서 어플리케이션별, 왜 on-device AI도 그 각 기능별로 맞춤형 이제 주문형 메모리 반도체가 커져야 되고, 그 각 기기별로 어플리케이션이 다 맞춤형으로 적용이 돼야 되잖아요. 차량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AP 적용 방식이 다변화되는 게 당장 올해 말부터 본격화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1tier 글로벌 top tier 시스템 부품업체들, 자동차 완성차 부품업체들이 다 이 개별 AP, application processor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차량 반도체, 글로벌 차량용 반도체 하면 대표적인 게 어디 있죠? NXP, 르네사스, 그죠? 인피니온 이런 회사들이 있죠. 이런 회사들은 글로벌 차량용 반도체 수급이 상당히 capa가 부족한 상황이라서 차량용 반도체 쇼티지가 나와서 차 주문까지 엄청나게 밀린 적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텔레칩스까지도 신규 고객이 유입된 거죠. 왜 그렇죠? 자, 차량용 반도체 관련돼서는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생명과 직결되기 때문에 차량용 반도체 시장 진입은 굉장히 까다로운 시장입니다. 그런데 소품종 다량 생산이 아니고 다품종 소량 생산이에요. 그래서 브랜드별, 모델별로 장착되는 칩이 당연히 맞춤화된 칩이기 때문에 대량 양산을 통해서 영업 레버리지를 발생시키기 어렵습니다. 당연히 반도체 입장에서는 대량으로 찍어내서 많이 소품종 대량 생산을 원하는데 그렇게 안 되는 거죠. 그리고 까다롭잖아요. 생명하고 직결되니까. 그래서 모바일 PC 때문에 항상 공급이 후순위로 밀려요. 그러니까 NXP나 르네사스나 인피니온 같은 회사 한참 뒤인 텔레칩스까지도 가는 거죠. 그래서 차량용 칩 관련돼서는 계속적으로 이 공급과 수급 상황이 계속 타이트해질 수밖에 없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이 다양한 차량용 IVI, In Vehicle Information에 속하는 car audio, display audio, audio video navi, AVN, 이것도 많이 들어보셨죠? 이거 관련돼서 통합용 통합 모듈 칩을 계속 공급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요새 뜨는 그 대형 차량에 들어가는 대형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 다음에 SVM, 이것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Surround View Monitoring의 약자인데요. SVM, 그 다음에 RSE, Rear Seat Entertainment Telematics, 네, RSE, HUD, RSE, SVM이 점차 차량용의 비싼 고가 차종만이 아니라 일반 중형차, 그 다음에 준중형차에도 계속 적용이 커지고 있죠. 그래서 통합 어플리케이션 멀티미디어 칩, 이것 쪽으로 설계 fabless, 차량용 반도체 fabless의 수요가 계속 증가하고 있고요. 이미 실적으로도 3분기에 누적으로 전년 대비 38% 매출 늘어났고 영업이익 59% 늘어나면서 실적 서프라이즈를 찍었습니다. 현대기아차 글로벌 판매가 계속 늘어나고 있죠. 그리고 해외 단에서는 일본의 JVC 켄우드 쪽으로 애프터 매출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외 매출 포지션이 대략 30%대에서 37%대에서 56%까지 확대되는 과정 중에 있고요. 해외 매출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당연히 마진 구조가 좋아지고요. 올해 유럽의 글로벌 완성차 업체랑 디지털 클러스터용 AP 공급 예정이 있는데, 최근에 역시나 유럽의 top 7 안에 들어가는 콘티넨탈 부품사랑 인포테인먼트용 돌핀 3 SoC를 공급 예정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콘티넨탈에 납품하는 게 뭐냐면 smart cockpit HPC라는 건데요. 운전자와 중앙 디스플레이와 함께 최대 5대 이상의 카메라를 설치해서 만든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smart cockpit HPC에 바로 텔레칩스의 돌핀 3 SoC system on chip이 탑재되고요. 돌핀 3 system on chip이 25년도부터 본격 양산될 거로 보고 있습니다. 이미 탑재된 거랑 그 모델이 다양화되고 더 기능이 세분화돼서 본격 확산이 되는 거죠. 그리고 차량용 칩 사업이 굉장히 확대될 거라고 보는데요. ADAS 이것도 엄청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IVI 외에도 ADAS 쪽 system on chip에도 주력으로 그 매출처가 다변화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MCU나 AI 가속기 쪽에도 칩 개발을 하고 있고요. 인포테인먼트는 21년도부터 14나노급 돌핀 3, 그리고 23년도에는 8나노급 돌핀 5를 출시했고요. 26년도에는 5나노급의 돌핀 7까지 꾸준히 업그레이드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미디어 프로세서 역시나 이 차량용 쪽이 매출 비중이 거의 80% 이상이 되고요. 모바일 TV 수신 칩이 대략 1% 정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회사 관련돼서 개념적으로 알아두셔야 될 게 A2X라는 게 있습니다. 자율주행 칩에 함께 부착해서 AI 성능을 높여주는 반도체를 A2X라고 하는데요. A2X가 올해 상용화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A2X는요, NPU를 설계하는 SK 자회사 사피온의 NPU IP를 받아서 A2X를 개발하였고요. A2X 개념에 대해서 좀 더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면, 뭐 퀄컴이나 다른 모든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랑 호환이 가능하고요. 지금 연산 성능을 추가해서 타 플랫폼을 이용하거나 자율주행 기술을 도입할 때도 뭐 레이더나 라이더, 카메라 관련된 이 AI 연산 성능을 보강해서 완성차 업체들에 직접 납품하거나 완성차 아까 콘티넨탈 같은 글로벌 부품사로도 이 A2X 자율주행 칩에 함께 부착된 AI 반도체 수요가 폭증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NPU를 적용한 ADAS system on chip인 N돌핀을 개발했고요. 이게 N돌핀이 24년도부터 프로모션 진행하면서 24년도부터 매출이 찍힐 것으로 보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개념적으로 인포테인먼트 AP, 지금 주력으로 IVI라고 하는 인포테인먼트 AP 같은 경우는 내비게이션이나 차량 내 디스플레이의 구동을 돕는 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향된 스펙의 오디오, 비디오, 내비게이션용 어플리케이션의 비중이 계속 확대가 되고 있고요. MCU라는 건 전체 통합 모듈 설계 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MCU나 ADAS용 칩의 양산 물량 실적으로 반영되는 시점이 아마 올해 24년부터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valuation의 성장 여력이 있다고 보는 거고요. 국산화 비율이 역시 낮은 MCU, 대부분 아까 말씀드린 NXP라든지 르네사스라든지 인피니온 같은 회사들이 대부분 이 MCU 쪽 글로벌 완성차 업체를 꽉 잡고 있는데, 그런 부분까지 거기에 자율주행 칩까지 개발해서 국내 차량용 반도체를 국산화하는데 이미 차량용 반도체 설계 1등이고 국내 차량용 반도체를 계속 국산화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현대차 그룹의 분기별 자동차 판매 대수가 3년 전에 73만 대에서 지금은 88만 대에서 약 90만 대로 한 대략 12에서 한 13% 정도 매출이 증가하고 있고요. 현대 기아차 내에서 제네시스를 제외한 전차종에서 IVA를 점유하고 있다. 차량용 반도체 시장은 이제 전체 반도체 시장의 대략 10%밖에 안 되니까 이제 약 90조 시장인데, 아까 보니까 차량용 반도체 시장도 연평균 최소 15에서 20% 이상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NPU가 왜 중요해지냐? AI 연산이 보편화되면 보편화될수록 더 많은 연산을 더 적은 저전력으로 수행해야 돼요. 근데 이 NPU가 기존의 이 반도체보다 훨씬 더 저전력으로 더 많은 연산을 수행하기 때문에 NPU를 더 많이 쓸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인증까지 다 마치고 상용화된 자동차용 AI 가속기는 퀄컴밖에 없습니다. 퀄컴의 스냅드래곤 라이드 세이프티 액셀러레이터가 유일하게 독점하는데, 퀄컴은 자기네들이 자체 스냅드래곤 라이드 플랫폼 채택한 회사야만 AI 가속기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르네사스라든지 NXP라든지 그다음에 인피니온 이런 회사들을 칩 이용해서 자율주행 플랫폼을 구축하는데 AI 가속기만 따로 추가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퀄컴이 계속 이 AI 가속기 묶음 공급을 계속 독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SK 자회사 사피온이랑 협업해서 서버용 NP 시장 외에 엣지용 AI 가속기 시장까지 확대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차량용 반도체 공급망을 다각화하는 계속 NXP나 르네사스, TI 이런 회사들에 몰렸던 차량용 반도체가 지금 텔레칩스한테까지 계속 고객사 다변화의 기회가 확장되고 있고, A2X 뭐라고 말씀드렸죠? 중요한 개념인데, 자율주행 칩에 함께 부착돼서 AI 성능을 높여주는 반도체, 자율주행 칩에 부착돼서 AI 성능을 높여주는 반도체 A2X가 당연히 확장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A2X는 본격적으로 자율주행 시대가 시작되면 그게 아마 AI system on chip으로 사업이 확대되면서 자율주행이 올해 24년도에 특히 부각받을 것으로 보는데, 이런 자율주행 칩 관련돼서도 당연히 텔레칩스가 부각받을 수밖에 없고, 디자인 하우스에서 가장 숫자가 좀 좋을 것으로 보는 가온칩스랑 이미 협업 관계입니다. 그래서 삼성 파운드리 공정을 활용하고 있다. 그래서 차량용 반도체의 포트폴리오라는 단일 측면에서 모듈이라든지 시스템까지 확장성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연간 22년도 기준으로 연간 400만 대의 지금 차량용 반도체가 부족해서 생산 타격을 입었는데, MCU 가격이 1달러 미만에서 차량용 반도체 부족 상태로 인해서 10배까지 올라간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중 간의 이 반도체 관련된 value chain은 여전히 재편 과정 중에 있기 때문에 지금 LG전자라든지 텔레칩스 이 자동차 value chain이 이 MCU 관련된 그 설계를 역시 국산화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말에는 자동차 부품 쪽에 body나 샤시 쪽 통합 MCU까지 양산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제품 포트폴리오가 이미 다각화되고 있고, 글로벌 완성차 플러스 글로벌 부품업체에 직접적으로 이제 매출이 나오고 있다. 그리고 이 신규 개발도 꾸준히 하고 있는데 ADAS용 이 엔돌핀 같은 경우는 ADAS용으로 사업 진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ADAS 관련돼서도 이미 올해 말에 개발 완료가 끝났기 때문에 ADAS용 AP 관련된 기대감이, ADAS AP 관련돼서는 작년 23년 말에 이미 개발 완료가 끝났기 때문에 ADAS AP용도 올해 24년도에 기대감을 갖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판매 단가 관련돼서는 지금 차량 내부의 편의 장치가 계속 증가하고 차량 내에 카메라 수가 8개에서 10개까지 계속 증가하고 이 디스플레이 쪽에서 아까 말씀드린 SVM, Surround View Monitor라든지 드라이버 모니터링 시스템 이런 거는 단가 자체가 비쌉니다. 그래서 칩 설계 관련된 평균 단가가 계속 올라가는데 돌핀3가 과거의 돌핀 1보다 평균 판매 단가가 2배 이상 올라갔고요. 돌핀 3는 21년도에 개발 완료된 건데 아까 돌핀 5가 올해 말에 개발 완료됐잖아요. 돌핀 5는 돌핀 3보다 최소 50% 이상 가격이 비쌀 예정입니다. 돌핀 5도 돌핀 3보다 최소한 가격이 2배에서 3배 이상 비싼 상황입니다. 그래서 돌핀 5에 대한 기대감이 크고요. 이것도 P도 늘어나고 Q도 늘어나는 상황이다. 그래서 아마 25년 내년도부터는 신차에 적용이 될 것으로 보고 있고, 유럽의 글로벌 부품 자동차 부품사에는 컨티넨탈을 포함해서 이미 적용이 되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R&D 비용에 대한 굉장히 우려가 있었습니다. 이미 22년도에 정점 찍고 피크 아웃 되는 거 아니냐, 그런 측면이 있지만 이미 돌핀 5는 개발이 완료됐고 돌핀 7 관련돼서는 돌핀 5랑 돌핀 7이 인포테인먼트와 자율주행 칩의 통합 개발 방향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R&D 비용 감소도 우려할 수준은 아니다. 이미 돌핀 7까지 개발이 차곡차곡 25년까지 진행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가온칩스나 칩스앤미디어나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에 비해서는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지금 최근에 NXP, 인피니언, 르네사스 글로벌 업체들보다도 훨씬 PER value가 텔레칩스 한번 PER value 보시면 최근에 주가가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대략 PER value가 한 15배 정도입니다. 그래서 국내 뭐 가온칩스나 칩스앤미디어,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보다는 훨씬 더 valuation이 저렴한 편이고, 최근에 주가가 올라오고 있는 NXP나 인피니언이나 르네사스 이런 글로벌 업체들이랑 비슷한 정도 수준입니다. 그리고 지금 동남아시아 쪽에 판매가 늘어나는 부분도 역시나 높은 단가를 받고 있다. 단가나 이익률 측면에서 그 주력인 돌핀 시리즈보다 훨씬 높은 단가를 받는 것으로 봤을 때 믹스 개선을 통해서 수익성 개선 효과가 올해도 24년도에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용 칩 설계 관련돼서는 계속 현대차를 비롯해서 글로벌로 누적된 레퍼런스를 쌓고 있기 때문에 이게 글로벌 차량용 부품 쪽으로 제품의 다각화가 좀 이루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용 전장화되면 아마 이 차량용 반도체 시장 자체에 MCU만 따져도 연평균 그래도 10% 이상 성장해서 580억 달러까지 차량 반도체 시장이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텔레칩스 최근에는 단기간에 상당히 많이 올라와서 기관이나 외국인이 계속 팔고 있는데 3개월 또는 6개월 그리고 또는 1년으로 보면 누적적으로는 순매수 중이고요. 외국인 보유 비중이 아무래도 시가총액이 5천억도 안 되기 때문에 2%밖에 안 되기 때문에 외국인의 그 비중은 텔레칩스가 적정 시총까지 올라면 충분히 외국인의 비중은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고요. 추세를 살짝살짝 이탈을 하고 있지만 장기적으로 정배열인 상황이고요. 그리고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지금 단기간에 워낙 많이 오른 측면이 있기 때문에 고점인 35,650원 찍고 지금 3만원까지 내려왔지만 추세가 방향성이 꺾인 건 전혀 아니다라고 보고 있고요. 계속 올라가는 추세고 보시면 이 큰 추세는 저점을 계속 높이고 있고요. 네, 고점도 계속 높여지고 있다. 일봉상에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일봉보다는 주봉, 주봉보다는 월봉, 월봉보다는 연봉을 보셔야 되는 게 다 본업이 있으시고 전업으로 트레이더 하실 거 아니면 네, 월봉이나 연봉 큰 흐름이 중요하다고 보고 있는데요. 네, 연봉을 보니까 연봉에서도 꾸준히 살짝 이렇게 이탈하는 모습은 나오지만 꾸준히 우상향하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텔레칩스라는 회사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제품 매출처가 다변화되고 있고 끊임없는 기술 개발을 통해 차량용 반도체 설계 쪽에서 압도적으로 차량용 반도체 팹리스 단에서는 압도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고 그게 매출과 이익에 반영되고 있고 신제품이 계속 개발되고 있고 차량용 반도체를 넘어서 이제 AI 모멘텀과 연결돼서 상당히 이 어플리케이션이 다변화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고객사 또한 글로벌 차량용 부품과 글로벌 완성차 직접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숫자가 안정적으로 찍히고 있다. 그래서 텔레칩스도 계속 업데이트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시간 동안 텔레칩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